내가 나타나 볼게.
엔하.
야!
뭐 하는 거야?
이모티콘 먹기.
지금 몇 분 들어오셨죠?
지금
하얘. 안 보여.
너 머리에 딱 붙이면 되겠다. 안 보인다 진짜.
아니 그니까 내 머리에 이렇게 해봐. 코 말고.
네, 저희가 인터넷 사정이 조금 부득이하게 좀 안 좋아가지고 지금 장소를 옮기면서 이제 조금 좋아졌어요. 그래서 정말 일단은 먼저 죄송합니다. 네, 인터넷이 조금 느려가지고 저희가 지하에서 할 때보다는. 그래서 이제는 아주 다시 한번 저희들을 마지막으로 근황을 좀 얘기를 하고 인사부터 가야 될 것 같죠?
다시 한번 인사부터 가야 될 것 같은 느낌 아니야 이거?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저희가 사실 저기 뭐냐
그죠?
합주씨.
와우, 저희 FNC에서 와우 카페가 오늘 그 홈파티가 있었어요.
네. 그죠?
홈파티를 갔다가 저희가 사진을 찍는 그 곳이 있었는데 거기 저희 엔피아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또 보고 싶어가지고 또 얘기도 하고 싶고 그렇게 해서 왔어요.
갑작스레 왔죠.
그죠?
네.
오늘 그 지난 줄거리! 차훈은 고양이를 껴안고 추석 때 보냈고, 승협이 형은 작업을 하러 대구를 갔고, 회승이는 고기 먹고 고기 먹고 고기 먹고 채소 조금 먹고 그리고 밥 먹고, 광진이 형은
저 잘 쉬었죠?
잘 쉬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엔피아 분들은 뭐 했어요, 추석 동안?
송편 만들었죠?
근데 요즘 저 송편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저 지금 송편 안 만들었어요.
전 송편도 먹었는데.
좀 만들었는데.
저 송편 못 먹었어요.
저 안 만들었어요.
제 거는 설탕 많이, 깨 많이.
나는 송편 안 먹었어.
저 원래 추석하면 송편인데.
혹시 저기 글씨 보이는 사람 좀 읽어줄 수 있어요? 나 보이긴 하는데.
러브
오빠 생각 찡긋?
심쿵.
자, 승협이 형 찡긋 하나 둘 셋.
했는데.
한 번 더 하나 둘 셋 찡긋.
일했다고 하시더네요.
일하신 분도 계시겠죠.
그렇죠. 또 연휴 기간이 되게 길었잖아요.
네.
그죠?
근데 그때 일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시험 공부하셨다고.
아, 그렇네.
이제 또 저희 고3이 분들 힘내셔야죠.
그렇죠.
고3이 좋지.
<laughs> 뭐라고요?
공부할 때가 좋아요.
23이 좋지.
<laughs> 갑자기 어디선가 26이 좋지. <laughs> 밖에서 막.
삶은 참 아름다운 거야.
네?
뭐라고요?
아니, 광진이 형이 약간
낮에요.
아, 정말.
지금 심장이 약간 좀 감수성이 젖었어요.
예.
광실이 요즘 사춘기라 심장이.
아니 아까 가는데도 오늘 남자 날씨라고 하더라고요.
아까 오는데
네.
아니 그거 뭐지? 겨울이 오는구나. <laughs>
아니 그 공기가 되게 되게 시원한 공기가 오더라고. 겨울 냄새.
좋아요.
네, 되게 설레더라고.
아, 저도 겨울 냄새 되게 좋아요.
저도 겨울 냄새 좋아해요.
그리고 오늘 겨울 냄새 났잖아요.
오늘 겨울 냄새 났어요?
네.
아침에.
형이 아직 자고 있을 때.
겨울 냄새.
오늘 약간 설날 아침 냄새 났어요.
<laughs>
아니, 저희 뭐 다 비슷비슷하게 나왔잖아요.
딱 아침에
에?
제가 단지 30분 늦은 거 빼고.
에?
그 오전 9시의 향기하고 8시의 향기하고 좀 달라요.
많이 다르요.
아, 진짜요?
이제 또
그리고 저는 7시인가 일어났거든요, 오늘.
오늘 이제 근래 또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진짜 광진형 말단에. 그래서 여러분들 꼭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네.
아니, 이게 잘 때는 더워가지고 왜 그거 있잖아요. 다들 알잖아. 이불 덮고 창문 열면 얼마나 그 음양의 조화가 약간
모기 들어와요.
맞아.
여름에 이불 덮고 에어컨 틀고 자는 거랑 비슷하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아직 모기가 있지 않아요?
아, 목인 있는데 저 오늘 새벽에 있잖아요.
가을 모기, 끝물.
이제 저 이제 회승이랑 자는데 가습기를 틀고 자요. 근데 창문을 회승이가 요만큼만 열고 이렇게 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습기도 또 제 쪽으로 해놔가지고 제 이불이 축축한 거예요.
<laughs>
진짜. 그래서 아 진짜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가습기 그것 때문에.
아, 그게 그럴 수 있어. 광진이 형이 쓰는 가습기가 어떤 거냐면요. 거의 그 저희 무대할 때 이렇게 스모그 쏴주시잖아요.
드라이 아이스. 드라이 아이스.
거의 그 급이에요, 진짜로.
아, 근데 형, 제가 형 살린 거예요.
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어쨌든 그렇게 너무 이제 숨이 안 쉬어지는 거야. 그래서 창문을 열었어. 근데 이게 축축한 데다 찬바람 들어오니까 막 춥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혼자 일단 털 그 이불 이렇게 덮고 자더라고.
근데 혜승이가 말 못한 게 있어요. 그 가습기가 밑에 있으면은 엄청나게 많으니까 그 밑에도 좀 축축해요.
형, 제 이불이 극세사인데
네. 그게 밑에 있는 게 일단 문제예요.
형, 안개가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극세사가 뭉쳐요.
그러니까.
아니, 광진이 형이 자는데 제가 늦게 들어갔는데 자고 있었어요.
근데
그래서 근데 그게 이렇게 막 팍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어우 이거 많이 나오네.
<laughs>
근데 창문이 닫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득 차겠다 싶어서 또 추울까봐 조금만 열어놨죠. 저의 그 따뜻한 마음이었다.
네, 저희는 그렇게 잠을 자고 뭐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같은 공간에서 같이 잠자고
네.
어제 또 <laughs> 회승이 덕분에 크게 웃었죠, 저랑 재현이는.
그렇죠.
어제 밥통에 밥을 짓는데 애가 이게 밥이 다 됐대요. 그래서 형 이거 밥 다 된 거예요? 라고 하길래 거기 뭐 액정에 뭐라고 써 있는데 그거 아마 ON이라고 돼 있으면 다 끝난 걸 거야 이러니까 형 여기 OH라고 써 있는데요? 어? ON 아니고? 그러니까 네 형 여기 O 라고 써 있는데요. <laughs>
밥통이 어우 라고 해요.
그게 0시간이란 뜻인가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저도 헷갈렸던 건데 밥 지은 지 1시간도 안 됐다 해가지고 0H
0hour.
그러니까 제로 아워지.
0hour라고 돼 있는 건데
아.
오!
밥통이 감탄을 했다는 거예요.
어우. 어우.
한번 해봐요. 어떻게 했는데요?
어우.
<laughs> 아니, 어제 그 대화를.
아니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ON이 아니고 OH인데 그래서
아, 그러니까 회사 그 ON이 아니라 OH라고 돼 있었다고?
형 여기 그냥 O라고 써있는데요. O.
<laughs> 근데 어제 저랑 재현이가 되게 힘들었어요. 좀 뭔가 진짜 저도 막 방 청소하고 추석 때 이제 연휴 밀렸으니까 방 청소하고 닦고 쓸고 닦고 하느라고 진짜 힘들었는데 그 와중에 이거 들으니까 사람이 어이가 없어서 한 5분 동안 꺽꺽거리면서 웃게 되는 거예요.
아 진짜.
그래서 제가 조용히 하라고 했잖아요.
<laughs> 맞아.
<laughs> 제가 이렇게 추석 연휴 때 좀 패턴을 좀 일찍 자는 패턴을 들여놔서 자는데 너무 밖에서 웃음소리가 큰 거야. 그래서 좀 조용히 좀 해줘라 하고 딱 잤는데 한 제가 3시간 잤나요? 자고 일어나서 나가니까 훈 씨랑 이제 재현 씨랑 자몽을 이렇게 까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실에 앉아가지고 장을 보고 온다 그랬어요, 어제.
<laughs>
그래서 어제 마트 가서 장을 보고 왔는데 갑자기 막 거실이 원래 그렇게 소란스러운 적이 별로 없는데 거실이 엄청 소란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자몽을 거의 한 몇 개 정도 깠어? 한 20개
엄청 깠던데?
여러 개?
정도 되는 자몽이 막 깔려 있는데 그걸 막 둘이서 막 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냐?
새벽에.
그러니까 아, 자몽 청 만들고 있어.
근데 째째하게 하나 달라니까 안 주더라고 재현 씨가.
아, 진짜?
예. 그래서
드셨잖아요. 달라고, 달라고, 달라고.
아니 근데 아니 저렇게 안 했어요. 그때 저 비몽사몽이라 야 나 하나 한 입만 먹어보자. 너무 맛있게 생긴 거야 빨간 게.
자, 제가 정확히 묘사해 드릴게요. 딱 광진이 형이 방문을 열었어요. 아, 뭐하냐?
아 너무 너무 놀랐어.
자몽가 하나만 줘. 안 돼. 재현이가 아, 안 돼. 이거 좀 모자랄 수도 있어. 아, 하나만 줘. 아, 안 된다니까. 이거. 아, 그거 하나만 달라니까. 냉장고에서 또 물 마시고 다시 문 닫고 옆에 이렇게 쭈글 앉아가지고 아, 진짜 하나만 줘. 진짜
<laughs>
진짜.
하나만 달라고.
아니 진짜 너무
아니, 그렇게 말하면 주면 되지.
아, 그래서 줬어요, 제가.
아니 줬어요. 근데 훈 씨가 줬는데 아니 섭섭하게 진짜 열심히 까서 이렇게 딱 있는데 하나만 달라니까 안 주는 거야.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한 알맹이 드리겠다고. 그랬더니 저 깐 걸로 줘. <laughs> 깐 걸로 줘 했잖아요. 안 그랬어요? 네? 하나 줄게.
아니 이걸 새로 제가 까기에 좀 그래서 옆에 깐 거 있길래 깐 거.
아니, 형.
에이, 광진이가 잘못했네, 그럼.
자몽은 원래 까먹는 게 아니야.
이 친구들 어제 자몽 깐다고 잠을 못 잤어요.
아니
네.
그러니까 나는 새벽에 예.
2시간 동안 까더라고.
아, 그쵸.
네.
근데 너무 놀랐어.
좀 그랬구나.
어쨌든 좋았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또 같은 지붕에서 이렇게 자니까.
네?
아, 원래 같이.
원래 같은 지붕에서 자.
자요, 우리.
아.
아니 진짜
정말 이상.
아니 그게 너무 이제 보고 싶었지 우리 멤버들.
자다 깨서 방문 열자마자 주먹부터 울리는 사람 처음 봤어요.
아니 너무 놀랐어요 제가 그때.
그렇게 말하면 광진이가 이상한 사람 되니까 이상한 사람 만듭시다.
예.
네.
아, 순간 진짜 놀랐어요.
<laughs>
그리고 이상한 사람 만들게 하나 보태겠습니다. 제가 제보를 받았는데요. 주무실 때 잠귀가 되게 밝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익명으로 할게요. 어떤 분이 옆에 마우스로 딸깍 했는데 아씨 이랬대요.
아씨.
아, 익명으로 할게요. 익명으로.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해.
네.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나 누군가가 이제 게임을 켜두고 잤는데 이제 뭔가 아이템을 먹었나 해가지고 딱 확인을 하려고 마우스를 딱딱 하는 순간 광진 아
네.
아,
내가 그런다고?
이러고 잔다고.
이러셨대요. 네. 그 누군지 익명이니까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아, 예, 뭐 누군지 얘기 안 하시면 딱 알겠는데.
<laughs> 네.
<laughs> 너 다른 방 가서 그런 얘기하고 다니니? <laughs> 다른 방에서 마우스 딸깍거리고 얘기하니?
네.
아, 그러니까 어제 광진이 형이 그 이제 막 웃어가지고 잘 때 좀 잠이 깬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제 이렇게 셋이 있었어요. 훈이 형이랑 재현이랑 저랑 있었는데 저는 밥을 만들고 밥을 이렇게 푸고 있었고 자몽을 까고 있었는데 이제 아, 광진이 형이 원래 귀가 좀 밝아요 형들. 그래서 <laughs> 하다가 이제 제가 어느 날 막 둘이 같이 자고 있었는데 제가 자다가 일어나서 마우스를 <laughs> 딸깍 하면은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딸깍 소리 나고 갑자기
여러분, 광진형이래요. 네.
그리고 근데 또 웃긴 거는 회승이가 이미 얘기했으니까 회승이가 저희한테 그 얘기를 해줘 놓고서 자기는 뭐 딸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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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laughs> 아, 설거지.
그러고 딱 와가지고 위
아, 맞아, 맞아, 맞아.
가다가 어디 봐가지고 툭, 아! 이러면서 <laughs> 혼자 온것을 다 내.
근데 회승이가 추석 끝나고 와가지고 아침밥을 해줬어요.
아, 맞아요.
그죠?
아, 김치찌개.
김치찌개.
전 고기 구워줬어요, 혜승이가.
그리고 되게 감동이었던 건, 아니, 안 그러지 말지 혼자 대청소를 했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기특했습니다.
기특기특.
진짜 그때 너무 고마워가지고 아 어떡하냐.
그게 너무 고마워가지고 그냥 있었어요.
아 그냥 고마웠어요. 아, 그냥 고마웠어요.
<laughs>
그냥 고맙기만 했는데.
고마웠다고.
<laughs> 아, 그래 고맙기만.
진짜 너무 고마워서 고마웠어요.
아, 근데 이쁘더라고 우리 막냉이.
회승이가 진짜 그 거실 청소를 다 해줘가지고 정말 쾌적한 저희가 생활을 하고 있죠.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앞으로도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고.
네, 앞으로도 우리
예.
네, 그리고
거실 청소는 회승이가 하는 걸로 하고요. 저희
엔플라잉 회승이 때문에 평생 하려고요.
네, 좋네요.
청소하려고.
자,
<laughs> 환갑 때도 하는 걸로. <laughs>
부업으로 청소업체를 네.
하시는 것도 찾고.
그리고 저희 근황은 이래요.
네, 저희는 그냥 진짜 다시 이제 연습을 하면서 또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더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 가게?
네? 아, 네.
들어가.
가.
<laughs>
재현아 가.
근데 뭐 우리 지금 시간이 좀 남지 않나?
아, 네. 네, 남아요. <laughs> 네.
우리 댓글을 좀 읽어보자 그러면.
아 근데 아 예,
하던 멘트는 마무리해도 될까요?
네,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네.
자,
예.
네, 더 좋은 모습, 네, 감사합니다.
원샷, 자, 원샷 드릴게요. 밀착 취재 해보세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근황 너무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많이 글을 읽었을 때 좀 많이, <laughs> 많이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 계시고, 이제 뭐 하는지 너무 궁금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저희는
<laughs> 알겠어.
아!
자, 알겠어.
저희는 네, 굉장히 아주 행복하게 지금 또 여러분들 볼 생각에 설레는
자.
얘 지금 까먹었다 말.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저희 뭐 걱정 그렇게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에, 에.
진짜 이제 할 때 보자. 해!
야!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댓글을 읽어볼 거야, 얘들아.
네. 네, 읽으세요.
자.
네.
재현이 재찡아 귀여워요. 승장. 유회승 누나 심장동 그만 때려.
왜 그러셨어요?
그니까
맞다. 우리 그 얘기 할까요?
상스파미.
승협이 런웨이 잘 준비하고 있어요? 라는 걸 봤어요.
오.
그거 말해도 돼, 얘기해도 되는 거지.
네. 네.
올라온 거지, 우리.
그런가요?
살짝 이렇게 근데 또 궁금증을 또 이렇게 만들어야 되니까 또 약간 너무
맛만.
그게 저만 런웨이 하는 게 아니고, 이거, 뭐 일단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저희 엔플라잉 전체가 무언가를 합니다.
원래 이게 그치, 이게 약간 뭔가 마트에 가서 시식 코너를 딱 이렇게 돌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감질나는 맛 때문에 약간 그걸 사고 싶게 된다고. 그렇게처럼 이렇게 조금만 맛만.
근데 우리 엔피아 분들이 모두 오시지 못하고 아마 10분인 걸로 난 알고 있거든? 그래서 좀 아쉽긴 해.
그쵸. 그래서
그래도
그렇죠.
네, 그쵸. 또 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도 좋으니까 그 많은 팬, 그 10분들이 저희 많은 엔피아 분들에게 또 얘기를 해주실 거예요. 엔플라잉이 런웨이도 하고 라이브 공연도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요, 얼마나 저희가 멋있는지 또 이렇게 봐주셔서 입소문 좀 내주세요. 저희 이런 멋진 사람들이다 이런 거를 또.
오늘 왜 이렇게 맑으세요? 저 한번 얘기나 들어봅시다.
아니 입소문 좀 내주세요 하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너무 웃긴가? 입소문 좀 내주세요.
네, 그리고 다음 댓글.
네. 정확히 나만 잘렸고.
왜 누가 없지? 아, <laughs> 여기 있구나.
<laughs> 저기요 리더.
아니, 누가 없더라고 계속. 잠시만. 이거 모여야 돼, 우리 댓글 읽을 때는.
누가 없더라.
근데 형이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게 나 지금 엉덩이 몹시 아파.
<laughs>
진짜 아파.
지금
진짜 나 너무 아파.
알겠어. 자, 내가 이해할게. 자, 우리 훈이 쪽으로 모이면 되겠다.
나도 지금 끝자락에 이렇게 붙어 있다고.
자, 댓글 읽어주세요.
아, 오늘 포털 개인컷 보셨나요?
아,
저 봤어요.
저 봤습니다.
개인 컷은 못 봤고 5명 다 있는 것만 봤는데.
아, 저희 엔플라잉이 공칸 거의 진짜 맨날 들어가요. 근데 공카 자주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들어달라고 댓글을 봤는데 저희 공카 진짜 네, 맨날
그건 진짜 걱정 안 해주셔도 돼요.
추석 때도 들어갔다.
들어가요. 네.
나도.
맞아.
그거 당연히 그 자기 전에 다 보는 거 아니냐?
그게 약간 몸에 배어 있어.
맞아요.
그 막 그거 있잖아요. 보통 일반일 때 저는 뭐 거기 저기 그 2년 캠프 갔을 때 막 이제 휴가 나오면은 집에서 자기 전에 막 SNS를 막 하면서 이제 막 잠을 못 자잖아요.
네,
너무 오랫동안 해서. 근데 이제 딱 엔플라잉이 되고 나서는 공카를 이제 <laughs> 밤에 보면서.
차량 이동 때도 보고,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진짜.
네.
너무 소중한 편지와 저희들의 사진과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그리고 추석 동안 저희 그 한 거 있잖아요. 그 회승이 프로그램이 추석 때 나왔죠.
맞아.
맞아.
TV에 나오더라고.
추석 때
아니, 우리 음방할 때도 나왔어.
아, 아니, 그 SF 성우랑 같이 나오더라고요.
TV에는.
잘
론.
로운.
했던 것 같은데요?
아, 네, 뭐, 아, 더 재밌는 게 많은데 이제 네.
근데 뭐 먹기만 해요.
<laughs> 맞아.
그러니까요.
저 그때
그러니까 그 글을 봤는데 회승이가 말할 때 빼곤 다 먹고 있다고.
<laughs> 아니, 거기 맛있는 거 너무 많이 주시니까.
보면서 우리 팀 보컬이라고 이렇게 친척분들한테.
먹을 때 행복하셨죠?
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진짜 쉬지 않고 먹었던 것 같아요, 거기서. 좀 적성이 잘 맞았어요, 그 프로그램이.
행복하셨으면 됐어요. 행복하셨으면 됐어요.
네, 직업 만족도가 <laughs> 최상이시라고.
네, 네.
또 뭐 있죠? 다들 재밌게 보셨대요.
다행이다.
우리 야옹야옹.
네?
여기서 웃음 포인트가 뭔가요, 광희 씨? <laughs>
아, 그냥 아니 왜 그래요 오늘 저한테.
내일 시험 마지막 날이라고. 잘못 봤나? 너무 빨리 지나가니까 잘 모르겠다.
오.
내 댓글도 봐요. 보고 있어요.
오늘 미모가 짱이에요.
아니 진짜 보고 싶었다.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대요.
브이라이브 많이 많이 해주세요.
광진 오빠 조용히 해.
<laughs> 단호하다.
왜 그래 오늘 나한테.
<laughs> 장난이죠.
제가 오늘 약간 텐션이 up되어 있나요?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좀.
예, 몹시.
오늘 아침부터 그러셨어요.
아, 제가요?
네.
아니 어제 자몽 먹더니.
네, 좋아요.
어제 먹은 자몽이 잘못된 건지. <laughs>
아, 추석 연휴 끝나자마자 시험 시작이었다고.
헐.
와, 그러면은
연휴 때 제대로 쉬시지도 못했겠다.
공부를 못했겠네.
뭐?
네? 네?
예?
네.
네?
왕창 신나 보여요.
그럼요. 엔플라잉 멤버들하고 있으면 신나죠.
저희 그리고 토요일에 그 광주 가잖아요.
그쵸?
그렇습니다.
광주 살면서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진짜?
저도요. 광주에 뭐가 유명하죠?
광주에는
음식?
전라도니까 음식이 다 맛있죠.
전라도 아니요.
전라도인데.
저는 광주 하면 떠오르는 게 제가 옛날부터 되게 좋아했던 그 유튜버 분 두 분이 계신데 그 두 분 다 광주 분이세요.
음,
어허.
음,
지금은 뭐 서울 살고 계시지만 그래서 저는 광주 하면 딱 그 두 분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저는 이렇게 광주 이렇게 제 시골 내려갈 때 한 번씩 갔어요. 이렇게 광주 팻말만. 에.
음, 음,
잠깐만, 형 지금 이거 손 떨린 거 아니지? 형 그 소리 때문에 이게 렌즈가 흔들린 거지?
네.
네.
네. 그 광주 행사 때 많이 놀러 오세요.
아이고. 광주 가면 오리탕 먹으라고 하시는데요?
오.
리.
탕.
좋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오리탕이 약간 삼계탕 느낌인가요?
아니지, 오리 백숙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알죠.
그니까.
형 오리백숙 안 먹었어요?
오리백수?
음.
나중에 먹어봐요.
어?
그 뭐
아재들이요.
여튼 제가 광주 가니까 광주에서 또 재밌게 놀아보도록 합시다.
여튼
그리고 또 광주랑
불태워야죠.
뭐 부산도 있죠.
오, 많아요.
그쵸?
마닐라도 가고요.
저희 공연 열심히 할게요.
네.
네, 이제 슬슬 저희는 떠나볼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굉장히 많이 끊겨서 계속 애가 타신 우리 엔피아 아기들 정말 미안하고요.
마음고생 많이 했어요.
뭐, 한번 다시 해봐.
그랬다.
<laughs> 다시 해주세요.
한번 다시 해봐.
뭐 하신 거예요?
왜?
한번 다시 해주세요.
다시 해요.
한번 다시.
아니 지금 뒤늦게 밀려온
야.
다시 해.
부끄러움.
왜? 아, 이게 왜?
이런 뭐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썼는데 뭐 하신 거예요?
뒤늦게 부끄러움 밀려온다.
뭐 하신 거예요?
몰라, 나 뭐였지?
야, 마음고생 많이 했어 이런 거 하신 거 같은데 뭐 많이 했어 이런 거 많이 했어 이런 거 한 거 같은데?
고생 많이 했어요. 마음고생 많이 했어요.
당황했어, 당황했어.
아니, 아니 왜 회승이나 재현이가 이런 거 하면 가만히 있는데 내가 하면 그래?
안 해, 걔네들은.
아, 우리 안 해.
얘네가 마음고생 많이 했던 이런 거 아니야?
안 해.
아니, 나
아, 그래서 한번 해주세요 그냥.
고생 많이 했어.
한번 해주세요.
아, 저
진짜 마음고생 많이 한 엔피아들한테 한번 해주세요.
그래, 나 되게 의식의 흐름대로 했는데.
시작.
아, 그냥 진심으로 해주면 돼요 그냥.
네.
원샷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심이니까 의식의 흐름대로.
야, 원샷이니까 잠시 나와 있어야겠다.
아, 맞다, 맞다.
아.
다 조용해 주세요.
<laughs> 아, 막상 깔아주니까
안 보이지?
마음고생 많이 했어요.
저거 아닌데.
맞아. 아, 참.
맘고생 많이 했지 이러던데.
귀여워가지고 그냥 한번 듣고 싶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톤이 높았어요, 훈이한테서.
네. 마지막에 또 훈이가 재밌는 걸 <laughs> 지금 엄청 웃고 있어.
<laughs> 내가 훈이 영혼 좀 잡아올게. 자, 에이씨야.
아.
으이씨야. 들어가고, 자, 들어가 있고.
다 좋으니까 장난치는 거지.
저 오늘 마무리는 이걸로 하면 되겠네요.
그래요.
엔딩은 다 같이
그러면은 뭘로 끝낼 거예요? 어떻게?
그럼
이만.
아니.
이만.
자, 그러면 그럼 이만으로?
그래 이만. 아니 약간 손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 이렇게 펴셔야 돼요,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아, 오리지널 보여줘.
아,
아,
약간 이렇게
그거야?
이렇게.
보여줘.
그걸 어떤 말투로 해야 돼, 훈아?
그냥 진짜 마음고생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 고마워요, 미안해요 라는 마음에 담고 하면 돼요.
그러면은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말투로.
다음에 봐요.
근데 훈아, 너 나한테 미안할 때 형 미안 이렇게 안 하잖아.
미안.
아니지, 훈이 미안하다. 형 미안해.
미안. 마무리가 길어지네요. 네, 여튼
야.
예.
네. 자, 그러면은 <laughs> 훈이 버전으로 <laughs> 저희는 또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이만.
<laughs>
내가 할게. 안녕.
엠바.
빠빠.